지금 트럭에서 꺼내갖고 차고에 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어디를 왔냐면요, 폐차장에 왔습니다. 지난 1년 반 전에 폐차장 한번 와서 영상 찍은 적 있는데요. 오늘 또 폐차장 와서 뭐 하나 건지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크리스 트럭 타고 왔는데요. 크리스 네, 그러면 엔진 아마 오늘 여기 엔진 하나 또 집을 것 같은데요. 우선 가서 공구 챙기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폐차장 들어왔고요. 공구 여기다 wheelbarrow에다 싣고 이제 찾으러 갑니다. 아마 저희가 찾는 건 수브루 레거시 엔진인데요. 터보 엔진 이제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엔진 뽑을 차, 아마 이게 2005년 아니면 2007년 사이에 있는 수브루 레거시 GT 엔진인데요. 제 차하고 똑같은 건데 지금 이 엔진을 아마 뜯으려고, 지금 상태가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인터쿨러도 있고 뭐 에어박스 다 있고, 그래서 지금 요 인터쿨러, 아니 요 엔진하고 트랜스미션, rear 디퍼렌셜 아마 뗄 작업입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상황은 이제 엔진 위쪽은 거의 다 뺐고요. 밑에서 엔진 mount하고 이제 트랜스미션도 같이 나와야 되니까 지금 axle 빼려고 지금 크리스가 여기 axle 빼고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조만간에 곧 올라올 것 같습니다, 엔진이. 네, 지금 작업 상황을 잠깐 보여드리는데요. 밑에서 트랜스미션 mount 다 빼고 axle 빼고 drive shaft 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엔진하고 트랜스미션을 한꺼번에 들어 올리려고 이렇게 크레인, 이렇게 lift 호이스트 갖고 왔고요. 그리고 뒤에 디퍼렌셜은 아마 못 뜰 것 같아요. 좀 볼트들이 너무 쩔어 갖고 빼기도 힘들고 위험할 것 같기도 해갖고요. 지금 상황에서 안 뺄 것 같은데 어떻게 되는지 계속 작업해 보고 또 영상 찍겠습니다.
Did you unbolt this side? I thought I did. Yeah. Oh yeah, you did. She just didn't want to move. Where's the pry bar?
Hold up.
I'm gonna go a little bit higher.
Okay. Yep. 네, 거의 다 나왔습니다, 지금. 네.
That's gonna be just a little bit more. Beautiful.
네, 엔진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AC 발전기 alternator power steering 펌프하고요. 요 throttle body 요거를 떼야 됩니다. 안 하면은 돈을 더 차지하기 때문에 요거 떼고 그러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It's not whether somebody really wants it. It's out. Try to be somewhat courteous. Currently I don't have anything, but I haven't really been.
네, 좀 시간 걸린 이유가 뭐냐면은 요거 터보, 여기 터보 밑에 exhaust를 빼는데 좀 볼트들이 쩔어갖고 빼는데 좀 고생 좀 했습니다. 예, 이걸 안 떼면은 여기 촉매가 있어갖고 다시 돈을 내야 하기 때문에 요걸 떼느라고 조금씩 고생은 했지만은 다 뺐습니다. 그래서 엔진은 다 된 것 같고, 예, 그러면은 아마 저 뒤에 디퍼렌셜을 다시 한번 보고 뽑을지 안 뽑을지 그때 결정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밑에 뒤쪽 밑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 디퍼렌셜을 빼야 되는데 여기 이런 볼트들이 너무 녹슬었어요. 요거하고 여기, 그 다음에 저 반대편에 요거 있는데 이게 너무 녹슬어 갖고 이게 빠질지 안 빠지는지 모르겠는데요. 한번은 시도해보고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디퍼렌셜 거의 다 떼고 있습니다. 좀 빼는데 고생했네요. 지금 뒤 axle 빼고 있습니다.
There it is.
예.
The rust bucket.
네, 오늘의 수확입니다. 엔진, 트랜스미션, rear 디퍼렌셜. 요거는 터보 인터쿨러 요 위에 있던 건데요. 같이 요것도 따라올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2005년 아니면 2006년도형 수바루 레거시 GT 수동 트랜스미션 있는 거 저렇게 꺼냈습니다. 이제 아마 이게 다 공구도 정리하고 돌아갈 것 같은데요. 나가면서 요거 계산하고 얼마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나가기 전에 미리 마지막으로 까먹었는데 ETC 떼고 있습니다. 이 throttle body 요것도 안 떼면 한 30불인지 50불인지 차지를 하기 때문에 미리 떼고 있습니다. 네, ETC 뗐습니다. 예. 여기 원래 스타트 모터 있는데 요것도 뗐고요. 터보는 아마 엔진으로 간주해 갖고 터보는 안 떼도 될 것 같고요. 예. 네, Chris는 엔진하고 트랜스미션 가지고 저는 공구 챙겨 갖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So the transmission is going to be 122. The diff would be right around 60. Your new cooler, I think, is 30, 35, somewhere in that range. The turbo is going to be 69, and the engine's 150.
네, 지금 계산하는데 요거 터보도 따로 돈을 받네요. 저희들은 터보하고 인터쿨러도 엔진하고 같이 된 줄 알았는데 인터쿨러, 터보는 또 따로 계산해갖고 나중에 다 계산해갖고 얼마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계산 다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럭에다 실으려고 지금 Chris가 트럭을 가지고 갔는데요. 그 사이에 오늘 쓴 영수증 보면은 다 요 보시는 요 뭐 엔진, 트랜스미션, 터보, 인터쿨러 다 합쳐서 요 폐차장에서 오늘 쓴 가격이 441불 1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폐차장에서 건진 이 부품들 400불 좀 넘게 썼는데요. 441불 1전. 네, 지금 트럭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싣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지금 집에 왔습니다. 엔진 가지고 크리스네 집에 와서 저 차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럭에서 꺼내갖고 차고에 넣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엔진하고 트랜스미션을 분리하려고 합니다. 스탠드에 놓고요.
That's missing on this side. So if someone's
Yep. 네, 지금 엔진하고 트랜스미션 분리한데요. 요만큼 틈이 벌어졌는데 조금만 더 하면은 빠질 것 같습니다.
Oh, this side doesn't want to come apart. Did I miss something? It's gonna drop.
오케이.
It's off. All right, up we go.
네, 드디어 트랜스미션하고 엔진하고 분리를 했습니다. 네, 지금 클러치 빼고 있습니다. Yep, dual mass.
It's dual mass. Couldn't, I stripped it. Why does that sound funny? All right.
Woo. Leak. Right?
A little bit. It looks like we just went to the club last night.
Yep. All night.
And then I'll use our Stuff.
네, 오늘 가져온 엔진하고 트랜스미션 이렇게 분리했고 지금 엔진 스탠드에다 놨습니다. 이 엔진은 어떻게 rebuild를 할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